김민재와 계약하지 않은 것은 잘못이다. 토트넘 홋스퍼는 한국 센터백 김민재가 나폴리에서의 훌륭한 출발 이후 초기에 관심을 지속하지 않은 것이 잘못임을 내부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본지는 당시 중국 슈퍼리그의 베이징 궈안에서 명단에 있던 수비수에 대한 스퍼스의 관심을 보고했고 그러한 거래의 가능성에 대해 손흥민과 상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이 김민재를 지지했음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김민재의 이적에 십 미터 파운드 이상을 쓰는 것을 꺼렸고 그는 그 다음 여름에 페네르바체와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터키에서 단 일 년 만에 김민재는 올여름 나폴리로 천팔백만 유로의 이적료로 이적했고 그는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놀라운 출발의 주역을 맡았습니다. 글리 아주리는 세리에 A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며 루치아노 스팔레티가 모든 대회에서 무패 행진을 한 구월 리버풀을 사 대 일로 꺾은 덕분에 챔피언스리그 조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과거에 김민재와 계약하기 위해 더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은 것이 잘못임을 인정하였고 그의 대표팀 동료와 계약하기를 바라는 그의 간청을 무시한 것에 대해 사과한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스퍼스는 김민재에게 관심을 가지던 이적 시장 말시에 스완지 출신의 조 로든과 십일 미터 파운드의 이적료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는 짧은 기간 동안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지만 지난 두 시즌 동안 스물네 경기에 출전하는 데 그쳤고 팔월에 프랑스의 렌으로 임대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이후 김민재와 프로필이 비슷한 크리스티안 로메로를 영입했고 아르헨티나 선수는 팬들과 안토니오 콘테 감독 모두 좋아하는 선수가 됐다며 영국 축구 전문 매체 나인틴 미닛은 전했습니다. 김민재 영입에 큰 돈을 쓰기 꺼려했던 토트넘의 명백한 실수입니다. 김민재는 최근 볼로냐를 꺾고 개막 열 경기 무패 행진을 하며 팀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나폴리의 전설적인 수비수 브루스콜로티는 김민재에게 철기둥이라는 새로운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팬들의 응원 속에 김민재는 철기둥처럼 단단한 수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